안녕하세요. 사부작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끼를 사용해 귀여운 튤립 장식품을 만들 거예요. 준비물을 확인해 주세요. 틀 안을 제외한 모든 곳에 물감을 칠할 거예요. 바로 검은색 아크릴 물감으로요. 종이컵에 짜서 물 없이 사용해 주세요. 면봉에 조금 묻혀서 얇게 펴발라요. 여기서 중요한 점은 한번 면봉에 물감을 묻혔으면 더 이상 색이 안 나올 때까지 문지르는 거예요. 조급해하지 말고 한 면씩 말려가면서 집중하여 구석구석 칠해주세요. 다 칠했나요? 그럼 10분 동안 말려주세요. 다음 단계로 넘어가 봅시다. 목공풀을 알고 있나요? 이 풀은 나무, 종이, 천 등 다양한 곳에 붙일 수 있어요. 틀 안에 풀을 짜주세요. 이제 면봉과 이쑤시개를 이용할 건데요. 먼저 면봉으로 풀을 잘 펴발라주세요. 잎사귀 부분도 잊지 마세요. 이 이끼는 스칸디아모스라고 해요. 만져보세요. 폭신해서 기분이 좋아요. 먼저 노란색 이끼를 사용할 건데요. 틀 모서리에도 이끼를 빈틈없이 붙일 수 있도록 큰 덩어리를 작게 뜯어 붙여주세요. 손가락으로 콕콕 누르는 것 보이죠? 같은 방법으로 연두색 이끼를 잎사귀에 붙여주세요.
이쑤시개로 이끼가 뭉쳐있는 부분을 풀고 최대한 평평해지도록 만들어주세요. 한 번 더 붙여서 도톰하게 만들어줄게요. 이제 가위를 꺼내주세요. 톡톡 눌러주고 튀어나온 부분은 잘라서 정리해주세요. 책상에 털어주고 마지막으로 움푹 들어간 곳에 메꿔주세요.
노란 튤립이 됐어요. 이제 페인트 마카로 틀을 꾸며줄 건데요. 어떤 곳이든 선명하게 칠해져요. 제 것은 참고하되 자유롭게 원하는 색으로 꾸미면 돼요. 다 꾸몄으면 완성이에요. 튤립 만들기 재밌었나요?
좋아요와 구독, 댓글은 제게 힘이 됩니다. 다음에 더 재밌는 수업으로 만나요. 안녕!